지역에서 아주 가볍게 각자의 관심 주제를 밥 먹으면서 얘기해보자 라고 했었던 월간 도시락을 통해서 저희가 평대리에 살고 있고 애월은 굉장히 멀잖아요. 평대리부터 애월까지 굉장히 넓은 폭으로 친구들을 만나러 다녔던 것이 시작이 되었고요.
월간 도시락 같은 경우에는 이제 집에 있는 반찬을 가지고 어, 바닷가 정자에서 먹어보기도 하고 어, 숲속에서 먹어보기도 하는데, 집에서 먹었을 때는 되게 맛이 없었던 반찬들이 나와서 친구들이랑 나눠 먹으니까 더 맛있게 느껴지더라고요. 그러면서 각자 어떻게 살고 있는지 이야기를 들어볼 수 있는 순간순간들이 저는 되게 재미있었고요.
지역에서 살아간다는 건 혼자 사는 게 쉽지 않은 일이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왜냐하면 가진 게 없으니까요. <laughs> 네, 기반이 없이 그냥 혼자 사는 게 쉽지 않으니 그러면 함께 살면서 그 기반을 조금씩 만들어 가보자 라고 생각했었던 것이 지금의 공동체적으로 함께 살면서 함께 일을 만들어 나가는 방식으로 발전하게 된 것 같습니다. 마을에 살면서 좀 괜찮은 강연이나 아니면 좀 수준 높은 어떤 인문학 강의 같은 것들을 듣고 싶을 때 다 제주시 혹은 서울에만 집중되어 있어서 그걸 그냥 우리가 이 지역에서 만들어 보자 해서 시작했던 것이 칸트의식탁이라는 어, 청년 스스로 만들어가는 인문학 자리를 만들게 되었습니다.
저희의 다양한 활동들을 안아줄 수 있는 매장, 어, 커뮤니티 공간을 짓고 있는데, 그 안에서 이제 다양한 활동들이 어, 일어날 것 같고, 그리고 우리가 이렇게 사례가 돼서 남아 있는다면 어, 더 많은 친-, 청년들이나 어, 더 많은 분들이 우리의 이야기를 듣고 뭔가 아, 이렇게 살아봐도 되는구나라는 용기를 얻어갔으면 좋겠습니다.